자, 반갑습니다. 방아친입니다. 거상 요즘에 서버가 안 좋았었는데 거기에 대해 보상을 지급한다 그래서 급하게 영상 올려봅니다. 홈페이지 지금 이렇게 배너가 떴고요. 보상 품목 도핑 3일짜리 주는 거하고요. 반지 고르는 건데요. 요거 제가 선택 요거를 사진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225제 반지하고 기존 사천왕 반지에 대한 비교고요. 이제 보상은 6월 1일부터 30일 동안 한 번이라도 들어갔으면 각 클라들의 이제 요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천왕 반지 쌍을 주는 거고요. 추천은 증반 쌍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보상 홈페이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들어와서 받으시면 되고, 보상은 7월 3일부터 7월 11일까지 약간 시간 있습니다. 그래서 꼭 반지 쌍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 사용 예시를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부동명함 갖고 있는 경우나 어차피 나중에 부동을 꼭 뽑게 되잖아요. 그래서 증반쌍 같은 경우에 이렇게 왼쪽에 있는 홍린 갑투를 활용한 가성비 세팅으로 구성할 수도 있고요. 그냥 총 스탯 이전용으로 해서 풀천라에 이제 증반쌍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스탯을 많이 받는 식으로 해서 활용하셔도 좋겠고요. 본인이 증장천왕이나 뭐 반자사, 클라 뭐 이런 캐릭터에 활용하겠다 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바투나 변두리를 활용한 식으로 해서 거래불가 장비 갖고 있는 거나 이런 거를 최대한 활용해서 보부상을 또 활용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세팅할 수도 있고, 반지쌍이 거래 불가기 때문에 당연히 6세트 옵션은 받지 못하지만은 그러나 이제 거불이어도 반지는 매우 가치가 높기 때문에 가장 활용하기 좋은 증반쌍을 추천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본인 사천왕이 증장이 아니어도 기존에 갖고 있는 뭐 거불 장비 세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다가 증반쌍을 활용해서 민첩을 1000 맞추거나 뭐 1000 이상, 뭐 요새는 2000도 맞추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활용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증반 짝을 나눠서 뭐 A 용병, B 용병 이렇게 나눠서 껴서 각각 1000, 1000 이런 식으로 맞춤식으로 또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저는 증반쌍을 추천하고요. 저도 증반쌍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거불 장비지만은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겠다. 역대급 보상이긴 합니다. 그래서 꼭 받아가실 권하고, 뭐 요번에 이제 서버가 상태가 많이 안 좋긴 했어서 저도 사실 좀 실망을 하고 이랬었는데 이런 식으로 보상을 준다고 하면 적절한 대처인 것 같고요. 충분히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서버가 안 좋거나 운영이 안 좋거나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유저들하고 좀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런 적절한 요번처럼 이런 적절한 보상을 주는 식으로 해야지 유저들이 좀 납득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번에 이벤트도 화재 진압 이벤트도 있고 그런데 화재 진압을 또 요렇게도 또 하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벤트 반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통해 해놓겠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